안녕하세요. 노어노문학을 함께 준비할 노사 선생님입니다. 노어노문, 어느 나라 언어를 가리키는 걸까요? 노는 러시아어의 한자 표기로서 세계에서 가장 넓은 영토를 가지고 있는 러시아어와 러시아의 문학을 공부하는 학과입니다. 노어노문학을 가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 첫 단계, 러시아라는 나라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세계 지도를 펼쳐보면 러시아는 유럽과 아시아 대륙을 관통하며 열다섯 개 국과 인접한 긴 국경선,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의 지위, 그리고 전략 핵무기를 보유한 강대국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관심의 첫걸음은 러시아 역사를 훑어보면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 역사 다이제스트 백이라는 책을 추천해 드릴게요. 우리나라의 고조선과 같은 키예프 러시아에서부터 백 개의 사건을 중심으로 단숨에 읽을 수 있는 러시아 역사책입니다. 이십 세기 세계사에 있어 러시아는 주인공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십 세기 초에는 혁명을 성공시키면서 세계를 자본주의권과 사회주의권 두 진영으로 갈라놓더니 세기 말에는 혁명으로 이룬 모든 것을 송두리째 무너뜨리면서 세계를 다시 한 덩어리로 봉합해 놓았습니다. 두 차례의 러시아 격변은 이십 세기를 압축시켜준 사건이었습니다. 러시아 혁명은 세계 자본주의 체제가 위기에 봉착했음을 알렸고, 소련의 붕괴는 자본주의 체제가 아직은 그 위기를 극복할 힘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 세기 러시아의 역사를 공부하다 보면 정치 이념과 경제 제도에 대한 공부도 함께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짧은 시간에 러시아의 역사를 훑어보셨다면 이제 러시아 사람들의 모습을 엿보실 차례입니다. 러시아인들의 모습과 관심사, 그리고 생각을 한 번에 엿볼 수 있는 장치는 무엇일까요? 네, 바로 문학작품을 통해서 우리와 다른 그들의 모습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 문학하면 떠오르는 인물들이 있으시지요? 바로 도스토옙스키와 톨스토이라는 작가입니다. 십구 세기 러시아 문학을 대표하는 작가들이지만 너무나도 긴 작품에 쉽게 도전을 망설이게 됩니다. 그래서 단편 위주로 시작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고골이라는 작가의 외투, 도스토옙스키의 가난한 사람들, 푸시킨의 벨킨 이야기, 스페이드의 여왕이라는 책들은 한 시간도 채 되지 않은 짧은 분량의 소설 작품들인데요. 십구 세기 사실주의 문학을 바탕으로 쓰여진 작품으로서 너무나도 사실적인 묘사로 인해 그 당시 러시아의 사람들의 소소한 취미와 행동까지 엿볼 수 있습니다. 추천드린 도서가 읽을만 하시다면 진짜 러시아 문학의 진수를 경험해보세요. 도스토옙스키의 죄와 벌, 그리고 까라마조프가의 형제들, 그리고 톨스토이의 안나 카레니나를 추천드립니다.
이 책을 읽으시면서 인간과 신, 선함과 악함, 그리고 죄와 용서에 대한 문제를 고민하시면서 자신만의 생각을 정리해 보십시오. 문학으로 이해하는 러시아가 부족하시다면 최근 가장 활발한 연구가 진행되는 러시아 지역학에 대한 접근을 추천드립니다. 지역학 연구는 세계 각 지역에 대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의 연구를 진행하는 학문으로서 지금 러시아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분석과 논의가 진행되는 분야입니다. 한국외대 국제지역학 홈페이지, 그곳에 들어가 보시면 러시아 지역학에 대한 다양한 논문들이 있으며 이천십오 러시아는 어디로 가는가 라는 책을 읽어보시면 러시아 전공 교수님들의 다양한 논문을 통해 현재 러시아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직은 생소한 러시아, 역사와 문학을 통한 첫 단계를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강에서는 조금 더 러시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러닝폼.